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되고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LH 페리시치입니다. 예, LH 페리시치고요. 강장이 정말 좋아요. 보여드리자면, 자, 보시면은 은카가 7억이에요. 은카 강장이고, 자, 캔슬 잠깐만. 자, 보시면은 2600만원이죠. 자, 1가 2600만원 전 샀습니다. 자, 2600만원 더해주고요. 근데 이거는 2카를 하한가에 사는 게 최고 좋아요. 금액 차이가 좀 있어서 2카 하한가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요거는 96짜리 하나를 구매를 해서 가면 됩니다. 1220만원 더해주고요. 더해주면 3800만원이죠. 좀 거기서 거기지만 그래도 2카 사는 게 한 300만원은 더 이득이라서 그래도 1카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2카를 붙여주고요. 3카 갈 때는 98이거든요. 98을 하한가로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다슬기 잘자. 보시면은 싼 거 하한가 걸어서 하면 2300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전 급하니까 이걸 그냥 살게요. 더하기 2830 하면은 6600 씁니다, 우리는. 예, 6600을 쓰는데 보시면 3카가 1억이에요. 그럼 벌써 우리는 4천만원 정도 킵하는 거야, 여러분들. 4천만원을 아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요. 이렇게 붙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4카 갈 때, 4카 갈 때는 100짜리거든요. 솔직히 100짜리 그냥 사는 게 나아요. 예, 100짜리 사는 게 나아요. 지금 싸기 때문에 3천만원 후반대에도 살 수 있습니다. 싸게 걸면은. 걸어서 이렇게 봐봐요. 3800도 있죠. 하나 구매해줍니다. 3800 더하면은 우린 1억이야. 우리 3카 사는 금액으로 4카까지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2억 5천짜리를 1억에 만드는 거예요. 개이득이잖아요. 맞죠? 그럼 개이득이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그냥. 자, 근데 지금 원체 붙여줘야 싹! 그렇죠. 이렇게 붙여주면 2억 5천. 그럼 우리 1억 5천을 아낀 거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 103짜리는 안 되니까 제가 제일 좋은 방법은 99짜리 3개를 넣습니다. 요거 하한가로 구매하면 2000, 이거 금액 올랐다. 3200이네. 3200으로 3개 넣을게요. 더하기 3200 더하기 3200. 우리는 딱 2억으로 7억을 만드는 거예요. 단돈 2억 가지고 7억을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물론 원트에 붙어줘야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 페리시치 은카로 붙! 아, 이렇게 붙으면, 터지면은, 자, 터져도 보시면은 우리 2억 썼죠? 다시 오는데 얼마예요? 그럼 우리 2억 쓰는 거야. 4억이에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원트 은카 도전 한 번 하는데 2억 뜹니다. 근데 두 번 도전하면 4억 뜹니다, 총. 근데 세 번 도전하면 6억 뜹니다. 근데 우리는 7억에 판매합니다. 예, 7억에 판매합니다. 자, 볼게요. 자, 7억. 수술 쿠폰 안 썼을 때 쓸게요. 안 쓰면 5억 6천. 스코어 안 쓰면 5억 6천. 근데 쓰면 어떻게 되냐? 0.92를 해주면 6억 4천. 6억 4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수술 쿠폰을 썼을 때 세 번 해도 손해가 아니고, 스코어를 안 쓴다고 했을 때는 두 번만 해도 이득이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이걸 잘 생각하시고, 네, 강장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전 터졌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꼭 붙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